그런 거야? 와우! 이거거든! <laughs> 역시 레덱스는 리조트지. 이거거든. 이게 리조트고, 이게 쇼라인이고, 요거거든. 역시 쇼라 먹는, 아니, 예, 예. 그, 진짜 레덱스는 내가 볼 때는 쇼라가 진짜 제일 잘 나와. 원탑이야, 원탑. 진짜 잘 나와요. 레덱스 나오는 방 위주로 돌면은, 어, 난 솔직히 레덱스 먹는 거 쇼라 따라오는 것을 본 적이 없어. 언제나 쇼라가 최고야. 잘 모으면서 한 잔. 이백십육 호는 요즘 레덱스 준 적이 거의 없긴 한데 다른 템이 좀 잘 나오는 느낌이라. 어. 의료품, 뭐 비금속 이런 거. 어? 미친! 나왔다고! 쌍덱스라고! 뭔데? 아, 미쳤네. 이거거든. <laughs> 이게 리조트거든. 아, 이 맛이지. <laughs> 와, 씨. 레덱스 여러 개 나오는 거 얼, 얼마만이냐? 지렸다. 언제나 꿈은 크게 가지려고 했어.
와우! 테트리스까지! 와우, 와우, 와우. 뭐야, 뭐야. 미쳤는데? <laughs> 야, 지금 펜테마 이백 넘게 있는 거 아니에요? 레덱스 요즘 팔십이고 두 개니까 백육십. 테트리스가 마지막으로 확인했을 때가 이십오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? 어. 언제나 매 코너, 모든 복도 갈 때마다 좀 조심해야죠. 언제나 쏠 준비를 해야 돼. 사람 있다 생각하고. 그래야 좀 뭐라고 해야 되나. 어? 야! <laughs> 야, 씨, 떴다, 결국. 와, 미친, 개 썩는데? 어? 네? 야, 이거 뭔데? 억바 미쳤네? 쌍덱스, 쌍글카, 테트? 뭔데, 이거? 와우, 와우. 어, 비코까지 바라는 건 좀 욕심이었지? 어, so delicious. 오케이! <laughs> 쌍글카, 쌍덱스, 테트리스, 와우! 아마 Scav?
Ах ты хер ебучий!
Let's go!
에메리컬 일바. 아, no. 아, 맛없는데? 레덱스 없다고? 검안기 하나로는 간에 기별이 안 가. 이거 문 그거 확인 버튼 뭔가 좀 잘 안 눌려. 알케이투 내가 쓰진 않는데 여전히 팔 때는 한 사만 원 하니까. 슈램프. 아이, 뜨긴 했는데 다 맛없는 거 떴네. 오! 미친 방탄판 풀! 사클. 유클은 가져가고. 미친 코른두 꺼지고. 미친 사클 꺼지고. 아, 유클 하나? 사클. 아, 이. 아, 방탄판 존나 많이 나왔는데. <laughs> 야, 방탄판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다 사클이냐. 유클 하나밖에 없어. 뭐 유클 하나라도 건진 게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?
어? 와, 라푸아! 라푸아 에이피. 이건, 이건 가져가야 돼. 이론상 유클도 한방. 킹론상. 호르, 호른드지. 호른도 꺼지고. 어, 유클. 아싸, 유클 두 개. 오, 유클 세 개! <laughs> 이거지! 이게 키바드. 유클 세 개, Good! 그쵸. 밖에 뭔가 있긴 한 것 같아. 어게 스, 아니, 스피어는 아니네. 아이씨, 엠씨엑스. 아, 근데 엠씨엑스도 not bad? 어, 준우승 느낌이라고 할까? 어, 밖에 뭐 있는 것 같고. 히바가 이게 단점이긴 하죠. 밑이 열화상 밖에 안 보여요. 트럭 쪽에 뭐 있는데, 이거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, Scav 같은데? 사람은 아니고 scav 같은데요? 진짜? 그 가끔 scav가 가방 들고 날라서 가방을 버리고 갈 수는 없는데. Scav가 그 looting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그런 거 나오면은 저거 들고 나르니까 두고 가기는 좀 그래요. Open the door. 비밀의 문. 이러면 이제 그 지하 탈출구 열렸고, 그 입구 대기만 없으면 돼. 키바까지는 내가 다 닦았죠.
오케이. 여기도 기금속이나 이런 거 좀 나오니까 좀 잘 봐야 되고. 어, 뭐 있다. 아, 미친 체인 목걸이. 이거 연결 부위 이거였나? 약간 어떤 연결 부위 중에 하나가 비싼 거 있는데. Get out! 후! 지지. <laughs> 유클갑 두 개, 아예 세 개. 그 다음에 엠씨엑스 하나.